뭘 자꾸 다시 하래. 이렇게 보여주는 것만으로도, 이 뉴욕, 뉴욕, 뉴욕. 요즘에 경제가 안 좋아갖고 라스베가스 불 껐나봐.
라스베가스 이제 야경이 이제 시작됩니다.
어우, 목소리 완전 부담스러워. <laughs> 막 갈라지는 목소리로. 시작됩니다. 그렇습니다.
여보 똑바로 찍어.
야, 이 밤중에, 목요일날 밤에 이 시간에 라스베가스 오는, 와, 진짜 도박 좋아하고 술 좋아하고 여자 좋아하고, 와, 진짜 우리 와이프 정말 대단하다.
왜?
어? 우리 돌아가신 우리 아버지보다 더해.
뭐가요?
도박, 술, 아우.
내가? 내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언제? 왜 거짓말을 해 맨날.
뭐 거짓말이야.
믿잖아.
아니, 너 도박도 좋아하고 술도 좋아하고 여자도 좋아하고, 너 완전 남봉꾼이잖아. <laughs>
믿는다 자기야. 그러면 안 돼.
야, 그리고 여기 어디 야경이 보인다는 거고 지금.
아니 저 불 꺼졌어. <laughs> 왜 그래? 어머, 라스베가스 왜 이렇게 됐어요?
너 지금 맞게 가는 거 맞니? 내가 노는 꼴을 못 보거든. 옆에서 쉴까봐 계속 두 손으로 공소지 잡고 있으래. 12시 12분. 오늘 금요일 새벽입니다. 4시간 운전하고 왔습니다. 2시간은 와이프가, 2시간은 남편이. 그죠? 2시간은 와이프가 운전한 2시간은 50마일, 60마일. 남편이 운전한 2시간은 90마일, 100마일. 거리상으로는 엄청난 거리입니다. 근데 중간에 그 2시간 운전하면서 죽을 고비를 엄청 넘겼습니다. 길이 없는 데로 막 가고, 낭떠러지로 막 가고, 전봇대 같은 걸 들이받으려 하고. 목소리가 갈라져서 죄송합니다. 지금 라스베가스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이 버전이 낫지.
그래.
지금 라스베가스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입구예요. 나는 무슨 게임 방송 저기 같지 않니? 자, 배팅합니다. 5,000원부터 시작합니다. 이러는 것 같을 거야. 보여줄게 완전히 달라진 나. 저는 어저께 밤도 샜어요.
왜요?
한 두세 시간 자다가 회사 갔다가 7시에 퇴근하자마자 밥을 막 먹고 바로 끌려 나왔습니다.
왜요? 어디로요?
라스베가스.
네.
그러니까
중심지예요.
MGM 있는 데가 중심지지.
MGM 있는 데가 중심지입니다.
여기서 left turn 해야지. Left turn, left turn, left turn. Sister? 정신 차려.
네.
뉴욕, 뉴욕.
사자상이 저게 중국 애들의 그 입김으로 세워졌다 해요. 돈 많이 따라고. 사실은 저는 별로 노름을 잘 못해요. 저희 와이프가 잘하지. 저희 와이프가 항상 그만 그만 방에 가 있으라 이러면 저는 이제 방에 가 있고 와이프가 따갖고 옵니다.
방송 못하네. 다시.
뭘 자꾸 다시 하래. 이렇게 보여주는 것만으로도 이 뉴욕, 뉴욕, 뉴욕. 뉴욕, 뉴욕도 좀 낡았죠, 이제. 저기도 별로 이렇게 좋은 곳이 아닙니다.
오빠 방송을 해. 오빠를 좋아하는 사람 더 많아.
나? 저희가 지금 있는 데는 12층이에요. 저 아는 형이 여기 방을 얻어줬어요.
화면.
저번에 제가 마지막으로 왔을 때 술을 한 잔 샀거든요. <laughs> 그랬더니 자기가 방은 책임지겠다고. 그래, 이번 책임지네. 우리가 심령사진처럼 찍히다. 만드가?
네.
만드가 그러니까 또 내란다 또.
View 좋아요?
환청이 들리니 혹시? 어? 좋아요? 그럼 네 이런 소리가 막 들리니?
아니, 구독자님이 예 할 거 아니야. 영상 보고. 그쵸?
아닌 것 같은데.
아닌가요?
저 여자 왜 저래 저럴 것 같아.
내일 다시 봐요. Bye. 여러분 good morning.
된장국 방에
저희는 아침을 햄버거와 French fried를 시켰답니다.
프라이 onion. 이 정도 영어 실력이에요, 저희 와이프가. <laughs>
아침 view를 보여드릴까요? 볼품없죠? 밤에는 정말 화려한데 라스베가스의 아침은 이렇답니다. 그리고 이렇게 주문을 어떻게 하시냐면요. 이렇게 호텔에 주문할 수 있는 타블렛이 있어요. <laughs>
신생아예요. 태어난 지 얼마 안 됐어요.
이걸로 다 주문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 주문하실 때 직접 갖다 줄 수도 있는데 저희가 가지러 가야 돼요. 왜냐면 굉장히 비쌉니다. <laughs> 우와, 푸짐하죠? 이게 vegetarian 버거예요. 버거.
뭐? 썩어?
<laughs> Vegetarian 버거. 푸짐합니다. 근데 먹기가 좀 불편하겠어요.
푸짐합니다.
어떻게 먹죠, 이거? 와, 먹어볼게요. 와, 먹기 불편하네.
불편해?
너무 커요.
입을 좀 찢어줄까요?
<laughs>
어? 옆으로 이렇게?
카지노예요, 카지노. 바로 우리 룸에서 내려오면 바로 카지노가 있어요.
그래서 뜨거운 물 있어.
만약에 뜨거운 물이 필요하다 그럴 때는 호텔에서 바로 내려오시면 여기 레스토랑이 있어요. 빵집. 여기서 뜨거운 물을 달라고 하시면 그냥 공짜로 준다고 합니다. 여보 어딨어? 이게 뭐야? 귀엽다. <laughs> 이 봐봐.
여보, 끈 같은 것도 없는데 어떻게 저게 움직이는 걸까?
어머머머.
아, 있네. 바보 아니야, 진짜.
아, <laughs> 뒤에 이렇게 움직이는 게 있어요.
저 뒤에 있는.
귀엽다.
빨리
어디 가세요?
그래.
풀장 가세요?
수영장.
수영장요? 2층으로 올라오면 이렇게 쇼핑몰이 있어요.
숍에 가볼래?
와.
어?
아니, 안 들어가도 돼.
또 마음에 드는 거 있어?
구두 마음에 드는 거 있냐고?
생일이잖아, 여보. 하나 사줄게.
구두.
응, 하나 사줄게.
아, 됐어.
왜?
뭐라고요?
생일이니까.
생일 선물 안 사줘도 돼요. 구두가 와.
응? 국 봐봐, 진짜.
저는 이렇게 굽 높은 걸 못 신어요.
여보.
신고 다닐 때도 없고요. 예뻐도 별로 사고 싶은 마음이 없어요. <laughs> 오, 스타벅스. 스타벅스.
테이블 마사지.
여기 스파인데요.
싸네. 응.
50분, 80분에 180불, 265불이라고 합니다. 예쁘다. 여기 수영장인데 굉장히 예쁘게 디자인을 해놨어요.
타월 좀 갖고 오자.
예쁘죠? 나무를 굉장히 많이 심어놨네. 이렇게 바도 있고요. 오! 와!
자리가 너무 없어. 사람도 엄청 많아.
뭐 하고 있어요?
아, 마이애미 바이스. 왜 아니?
마이미 바이.
이거 먹을래? 어?
몰라, 아무거나.
아니면 피냐콜라. Yeah, you ready? And one, yeah, both are 16 one mojito and Miami Vice.
오케이.
여보요?
Alright, I'll be right back. 이곳 호텔에는 백인 사람들이 많아요. 거의 다 백인 사람들이고 아시아계는 없는 것 같아요. 저희 말고는 안 보이네요.
저는 멕시칸, 좀 라틴계인데요.
그리고 지금 <laughs> 저희 남편은 라틴계라고 합니다. 아, 여러분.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파라솔이 없잖아요. 이렇게 파라솔이 별로 없어요. 원래 다른 호텔에 가면 파라솔들이 많은데 이 호텔은 파라솔이 없네요. 백인들은 비타민 D가 많이 모자라기 때문에 선탠을 좋아한다고 합니다. 부족한 걸 채우기 위해서 그런다고 하네요. 근데 저는 이렇게 못할 것 같아요. 너무 뜨거워, 햇빛이. 그리고 룸으로 되어 있는 방이 있어요. 이곳에는 가족 단위, 좀 사람들이 많이 왔을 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룸도 따로 있어요. 우리가 지금 묵고 있는 호텔입니다. 선탠하는 저희 신랑입니다.
여기 이거 봐, 파스타 이거 너무 귀엽지 않나요?
귀엽다.
어, 조그만 파스타. 전 타코를 하나 갖고 왔습니다.
저희 남편 식성은 이거고요. 저는요, 게를 좋아한답니다. 게다리. 제가 좋아하는 거랑 저희 남편 좋아하는 거랑 완전 스타일 틀려요.
음식이 맛있다.
내가 다녀본 호텔 중에서 제일 괜찮은 것 같은데?
제일 낫다. 나도. 이거 맛있네? 너 이거 먹어봤니? 홍합?
잘 나온 것 같아.
응?
잘생기게 잘 나오네.
그래? 왜 그래? 부담스럽게. 또 머리 매만지게 만들고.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집에도 이런 그릇 있을 수 있는데. 1인용 그릇, 전골 그릇.
음식들이 다 맛있어요.
This is yours. Cranberry tomato.
크랜베리에 토마토, 토마토 주시라고. 딴 거 먹어. 아니요.
Thank you. 맛있다.
맛있어?
맛있네. 이게 뭐지?
맛있다. 잘 왔다, 야.
여러분, 저 오늘 생일이에요. 저희 엄마가 미역국 끓여서 사진으로 보내줬어요. 저희 엄마가 매년 그렇게 한답니다. 미역국을 끓여서 보내줘요. <laughs> 맨날 멀리 있으니까 전에 미국에 오기 전에도 서울에서 살았거든요. 5년 동안. 그때도 한결같이 저희 엄마가 미역국을 끓여줬답니다. 먹어보지는 못했지만. <laughs> 맛있나?
내가 지금 첫 개를 여기 잘라주려고 숟가락이 없어. 여기 찍어 먹어.
고맙습니다.
짭짤하지?
맛있다. 잘생긴 남자가 출연해야지.
뭐? 잘생겼다고?
못생긴 여자가 출연하면 안 되거든.
네가 이 얘기는 지 이쁘다는 얘기 해달라는 얘기야.
아니야.
고향을 떠나요. 여보, 저 아시안 쪽에 내가 한번 갔다 와볼게. 여기 피시 마켓도 내가 좋아하는 거야.
인테리어를 이렇게 예쁘게 아기자기하게 이렇게 해놨어요. 이쁘죠? 오, 바베큐인가? 제가 결혼하기 전부터 여행하는 거 굉장히 좋아해서 여행을 많이 다녔거든요. 근데 제가 호텔에 있는 뷔페들을 다 가봤는데 여기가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 여러분 다음에 혹시 라스베가스 여행 오실 거면 이 호텔을 추천합니다. 일단 인테리어부터 고급지고 아기자기한 게 예쁜 게 여성분들이 굉장히 좋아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음식들도 굉장히 깔끔하면서 정말 맛있더라고요. 지금 제가 먹고 촬영하는 거거든요. 그릇들도 아기자기한 게 참 예쁩니다. 예쁘죠? 그냥 뭐 음식들을 깔끔하게 해놨어요. 호텔이니까 당연히 깔끔해야 되겠지만 제가 다녀본 호텔 뷔페 중에서 제일 깨끗하고 좀 많이 신경을 썼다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이곳의 음식은 다 맛있는 것 같아요. 제가 다는 먹어보진 않았지만 제가 vegetarian이거든요. 제가 먹고 싶은 거 다 먹어봤는데 다 맛있었어요. 저희 남편은 고기를 좋아하는데 고기도 다 맛있다고 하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대게를 좋아해요. 이 대게 먹어봤는데 맛있어요. 이 옆에 있는 거 이것도 홍합도 맛있고요. 여보 지금 몇 접시예요?
세 접시째요.
세 접시요? 거짓말하네. 네 접시 아니야? 진짜?
이거 한번 먹어보자.
이게 뭐예요?
잘 안 사 먹고, 우리 저번에 먹었었잖아. 그, 드래곤 맛있겠네.
뭔데요? 맛있던데.
어. 여보, 이건 여보도 좋아할 거야. 이거, 그거야.
뭐예요?
그, 콘치즈 비슷한 맛이야.
네. 저기 콘 하나만 주세요.
콘이요?
네.
안에 이거는, 이게 맛있겠죠? 소스가 많이 묻은 게.
그래요?
여보, 나 배 나왔어요, 그래.
네.
배가 많이 불러요.
배부른데 왜 먹어요?
오늘 새벽에 배고플까봐. Pumpkin? That, I know, grilled pumpkin? Can you slice?
This right here.
Yeah, half? Yes, thank you.
이거 뭐예요?
Pumpkin이에요.
아니요, 이거요.
이건 치킨이에요. 지금 치킨같이 생겼잖아요. 제가. 그걸 보지도 못했어, 잘.
에이, one more time. 오, one more time.
뭘 자꾸 보면 타요, 여보, 그러면.
You want to keep it this way? You want a little sauce?
아, what kind sauce?
I get a red sauce, tomato sauce, or Alfredo. You like some tomato sauce?
어,
Okay.
나 그냥 먹어도 되는데.
그냥 먹을 거야?
Tomato.
Little, little 먹어보자.
아, little, little bit.
Little bit, okay.
Yeah.
야,
Okay.
Thank you.
You're welcome.
못 봐서 어떡해.
Vegetarian with tomatoes, a little bit of tomato sauce.
<laughs>
Very light.
Oh, thank you.
You want cheese? No cheese.
Yeah. No, it's okay.
No, okay, no cheese. Okay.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thank you.
여보. 이거는 이 살을 보여줘야 돼. 이게 다, 이런 살을. 되게 부드러워.
나 들어가. 들어가고.
아리아에서 오쇼 하는 거야?
응? 아니, 여기로 무슨 호텔 하나 있지 않았어?
다 없애고 이게 새로 생긴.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